3월 26일 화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신명기 26장입니다. 본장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1절 토지소산의 맏물을 가져와 고백. 맏물이라는 것은 처음 익은 열매겠죠. 처음 거둔 것들이겠죠. 둘째는 12절 이하 15절 구제를 위한 십일조. 마지막 세 번째는 16절 이하 19절 율법 선언의 결론. 처음 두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곳저곳을 떠돌던 유랑민족이 한 곳에 정착하여 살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땅에서 거두어들이는 일입니다. 거두어들인 그 기쁨과 감사와 관련하여 선민을 지도하십니다. 1, 2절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토지 소산을 손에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도록 하십니다. 3절 이하 9절에 이르는 긴 고백의 내용입니다. 그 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이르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보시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을 주셨나이다. 지난날 받은 구원 역사를 기억하도록 하십니다. 매년 토지 소산을 손에 들 때마다 지난날 받은 구원을 기억하도록 하십니다.
바로 이런 고백과 함께 토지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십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이때 어떤 자세로 즐겨야 할지를 세심하게 지도하십니다. 10절 하반절과 11절입니다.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이미 받은 복을 인하여 레위인과 객과 함께 즐거워하도록 하십니다. 말하자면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손님들입니다. 다음 언급된 것은 구제를 위한 십일조입니다. 이런 말씀은 유심히 읽고 살펴 오늘날 우리 또한 구제 생활의 지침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다. 12절입니다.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3년에 한 번씩입니다. 선민 가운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런 제도는 선민들에게 약간은 강제적으로 시행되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지정된 10분의 1은 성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아뢰라고 하십니다. 13절입니다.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성물을 부당하게 사용하지 못하도록 여러 경우들을 예를 들어 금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인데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보시고 복을 주시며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성물, 거룩한 물건이죠. 성물이라는 표현을 통해 구제를 위한 십일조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신앙에 있어서 이미 받은 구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여유와 넉넉함의 기회를 받을 때에 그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구제를 위한 헌금은 30분의 1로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손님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